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그래, 내 그날이야. 오늘이 바로. 얘들아, 서진아 오늘 몇 월 며칠이야? 그렇지, 그날이야. 내일이 무슨 날이야, 그러면?
크리스마스.
내일이 두 번 날이야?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내일이 두 번 날이야. 오늘은 12월 24일. 어!
24일.
24일. 빨리 처음 얘기한 것처럼 얘기해. 12월 24일이라고 해봐. 그래, 12월 24일.
24일 해봐.
친구들아, 오늘은 12월 24일이야. 내일은 드디어 누가 오냐면 모시고 왔어, 내가 또. 아, 이리씨 잠시만 힘들겠다. 잠시만 좀 나와줄래요? 호호호호, 친구들, 미리 크리스마스예요. 호호호. 내일은 12월 25일, 바로 내가 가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1년 동안 어떻게 엄마 말씀 잘 들었어요?
네.
어이구, 잘 들었구나. 친구랑 싸우지 않았어요?
네.
호호호호, 동생 몰래 꼬집지도 않았어요?
네.
어이구, 어이구, 정말 참 우리 친구들이 기특해요. 완전 대단해요. 내일 아침에 눈을 짜잔하고 뜨면 이 할아버지가 선물 주고 갈게요. 네, 신나겠다. 할아버지가 선물 주실 거래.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할아버지 만나면 무섭지 않겠어?
네.
할아버지 막 흰 수염도 있고 흰 눈썹도 있는데 괜찮겠어? 네. 괜찮겠어? 좋았어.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노래를 한번 만나보자. 산타 할아버지 어서 오세요 하는 거야. 시작. 산타 할아버지 어서 오세요. 어? 자, 큰 소리로 누가 제일 잘 알아? 멋지고 씩씩하게 1, 2, 3. 산타 할아버지 썰매 타고 오시. 옆에 친구 안마 해주세요. 안마. 아우 시원해. 산타 할아버지 선물 갖고 옆에 친구 안마. 감정 실어서 하면 안 돼. <laughs> 무섭지 않을까 산타 할아버지 흰수염 흰 눈썹 괜찮을까. 아니 아니 아니, 산타 할아버지는 무섭지 않을 거야. 뿌이 뿌이. 친구들, 나는 무섭지 않아요. 내가 선물 갖고 내일 꼭 찾아갈게요. 산타 할아버지 썰매 타고 오시면. 옆에 친구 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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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마. 그렇지. 산타 할아버지 선물 갖고 안마 안마. 어이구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무섭지 않을까 무섭지 않을까 산타 할아버지 흰수염 흰 눈썹 괜찮을까. 그럼 아니 아니 아니, 산타 할아버지는 무섭지 않을 거야. 뿌잉 뿌잉. 산타 할아버지 무섭대 안 무섭대? 네. 안 무섭대. 자, 선생님이랑 지금 신나게 한번 인사해보자. 자, 기다려. 자, 일어서. 엉덩이 실룩실룩. 크리스마스니까.
출동! 얘들아, 움직여야지. 팔 안 줘. 썰매 타, 썰매. 썰매 타, 썰매. 달려, 달려, 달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반짝반짝. 너구나. 눈이 내리네. 눈이 내리면 친구들아 어서와. 모여 만들어. 눈사람, 눈사람. 눈사람 만들어. 커다란 눈사람. 눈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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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눈알아. 한방 눈이 뻥뻥뻥뻥 내리. 애기 눈사람, 애기 눈사람. 아빠 눈사람. 만들어, 만들어. 한 번 더. 흰 눈 사이로. 썰매 타, 썰매, 썰매. 썰매. 우후! 만들어, 만들어. 뛰는 기분 상쾌하구나. 종이 올려서. 눈이 내리면 친구들아 모두 모여. 모여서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보자. 아빠 눈사람. 눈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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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눈알아. 한방 눈이 뻥뻥뻥뻥 내리. 애기 눈사람. 아빠 눈사람. 만들어, 만들어. 눈사람을 만들어. 크게, 크게. 원, 둘, 셋.